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오늘은 8월 30일, 8월 달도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미장이 지난주 금요일 그리고 어제까지 연이어서 좀 하락을 했었었지만 어제 국장은 그래도 나름 잘 버텨주었었고요. 오늘은 또 반대의 모습으로 또 지금 오전 분위기는 그래도 나쁘지 않게 오전 9시, 9시 반 정도 사이에는 더 좋은 상승 흐름까지 나와주었던 타임이었었습니다. 일단 지금은 조금 주춤을 하고 있는 모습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일단은 지수가 그렇게 많이 빠지지 않은 상태에서 외국인하고 기관들의 매도는 조금 계속 이어져 오고 있고요. 하지만 일단은 그래도 조금 버텨주는 모습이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말씀드릴 종목은 총 5개 종목, 좀 많죠. 에스트래픽, 인선이엔티, 무림SP, 나무가, 모다이노칩 이렇게 총 5개 종목인데요. 제가 오전 그리고 이제 매수를 해놓고 수익 구간이 나왔음에도 저도 좀 대응을 미처 못했던 종목들이기도 합니다. 자, 물론 제가 이제 목표가를 좀 더 높게 잡았던 부분도 있긴 하겠고, 그리고 저도 이제 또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놓쳤던 부분도 있었고요. 자, 그래도 제가 어떤 매수했던 이유라든가 위치 한번 공유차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먼저 이제 에스트래픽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스트래픽은 보시면은 여기 언제죠? 여기가 상한가 한번 가고, 그 다음에 8월 25일이었죠. 8월 25일 목요일날 갭을 이만큼 띄우고 쭉 밀어버리는, 그리고 이제 거래량 이만큼 띄워버리는 봉의 모습을 보여줬었고요. 이런 봉이 만약 이제 이쯤에서 이제 나온다라고 하면은 뭐 하나 이제 매집봉 형태로 볼 수도 있긴 하겠지만은, 지금 이제 이런 이제 어찌 보면은 반등하고 나서의 나오는 이 위치는 조금 이제 털고 빠지는 그런 느낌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일단 저는 여기서 매수를 했던 건 아니고요. 2일차, 이 이제 봉이 나오고, 이제 기준봉처럼 이제 봉이 나오고, 3일차 이후에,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원래라고 하면 종가 베팅 개념으로 이제 말씀드렸었는데, 저희 멤버십 방에는 이제 좀 더 밀리는 모습이었죠. 그래도 이제 제가 빼지 않았던 이유는 지수가 좀 빠졌기 때문에 제가 팔지 않았었고, 지금 이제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입니다. 어제 여기 보이시는 이제 도지 모양이 나오죠. 도지는 상승했을 때 이제 도지가 나오면은 이제 하락 추세, 그리고 이제 하락을 하다가도 이제 도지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반등 상승 추세를 보여주는 차트의 하나의 이제 모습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래량도 때마침 좀 빠져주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홀딩을 하면서 오늘 보시면은 소폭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5일선까지 회복을 못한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 상승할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봉으로 좀 보신다라고 하면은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지금 현재 네, 오전에 소폭 이제 상승을 했다가 네, 지금 현재 또 다시 이렇게 밀려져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제가 두 번째 계좌에는 네, 이제 에스트래픽이 뭐 이제 한 0.4% 정도의 수익 구간이긴 하지만은 오전에 두 번째 계좌 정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미처 좀 못했던 게 지금 이제 거의 본전 가까이 이제 떨어져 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이제 지금 현재 여기 보시는 3분봉 네, 120선으로 제가 이제 만들어 놓은 이 회색 선을 깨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추세, 긴 추세를 보고 네, 조금 더 홀딩을 해볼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인선이엔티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이제 뭐 폐기물 관련이기도 하고요. 예전에 뭐 이제 태풍이라든가, 네, 그리고 혹은 이제 장마 피해라든가 이런 거 있었을 때마다 항상 좀 가격적인 상승을 네, 보여주는 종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도 지금 현재 21선 위에 올라가다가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네, 큰 이제 하나, 아마 이때가 그 태풍이었나, 네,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은 좀 하고 있어요. 장마였었나요? 네, 정확하게는 네, 제가 기억이 안 나지만 이렇게 네, 이런 모습을 네, 캡을 띄어서 이제 나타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도 네, 매집을 해서 현재 이제 복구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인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일단은 한 1,600원, 10,500원 정도 선까지는 네, 회복을 해줄 거라고 네, 현재 보고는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다시 이렇게 추세를 타고 21선 추세를 타고 5일선하고 이제 네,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인선이엔티는 이제 오늘 제가 오전에 시초가를 네, 뚫어주는 모습으로 네, 시초가 이제 빨간색 선 줄이거든요. 이 시초 가격을 뚫어주는 모습을 이제 보였었을 때 네, 현재 매수를 했던 네, 종목입니다. 현재 살짝 올랐다가 지금 현재 이 시초를 네, 이어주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추세 밀리지 않았으니까 현재 홀딩을 하고 있고요. 자, 다음은 이제 무림SP, 뭐 예전에 수익 내고 다 나왔던 종목인데 종이 관련, 네, 제지 관련이죠. 네, 한 번 더 아마 제지 관련주가 좀 이슈를 좀 털 수도 있습니다. 사실상 1차적인 추세는 여기 이제 제가 이전에 매매했던 네, 이런 매집봉 나오면서 매매를 했던 이 구간에서 이제 정리를 했었고, 하지만 이제 지수라든가 네, 견달아 이제 시장이 밀리면서 아마 이제 이 추세가 네, 망가지고 이렇게 좀 내려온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이 저점들을 봤을 때 하나 이제 이 박스권을 본다라고 하면은 이 저점을 깨지 않고 지금 현재 이 추세를 또 이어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5일선이라든가 네, 11선, 21선들이 네, 따라서 이제 좀 내려오고 있고요. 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저점을 네, 이어서 네, 이제 자리를 위치를 네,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가 일단 매수했던 이유도 이 이제 지지받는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네, 어제 이제 이 도지의 모습과 이 지지받는 모습이기 때문에 저점이라 생각을 하고 들어갔던 거고, 이런 경우에 제가 이제 하나 이제 투자를 하는 이유도 손실을 하더라도 손절을 하더라도 네, 손절 구간이 짧습니다. 네, 하지만 수익을 본다라고 하면은 어느 정도의 이런 네, 이제 그 매집봉이 나온 이 고점 정도까지 네, 반등을 한다라고 하면은 2830원 기준 했을 때도 거의 한 3200원 정도 선까지 네, 튀어 오를 수 있는 이런 수익 구간이 있기 때문에 뭐 이제 손실을 네, 한두 종목 본다고 하더라도 네, 이런 수익 구간을 이제 가져갈 수 있는 이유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이런 방법으로 이제 매매를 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이런 지지를 보여줬었고, 네, 분봉상 보시더라도 네, 이렇게 오늘 이제 시초 기준으로 이제 선이 그어지게 됐는데, 어제 보시면은 네, 여기 네, 찌를 수 있는 네, 하나 이제 매집봉 형태로 나오고, 최근에 이런 이제 분봉상 보시면은 1분봉 형, 이거를 1분봉으로 보시면은 네, 1분봉으로 보시면 네, 엄청 빨리 치고 빠집니다. 네, 엄청 빨리 치고 빠집니다. 최근에 보면은 이런 움직임이 더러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아마 이제 기관이라든가 외국인이라든가 이런 이제 수급 세력이 센 사람들의 세력들의 이제 단타 네, 개념으로 이제 치고 빠지는 개념이고, 이게 들어가는 거 보고 네, 따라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 있는 물량들 네, 다 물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도 조심하셔야 되고, 저는 일단은 여기 이런 추세가 나왔었지만은 노란색 20선 위에서 조금 이제 움직이고 있는 네, 그런 추세, 그리고 크게 이 회색선 네, 120선을 이제 안 밀리고 있는 모습 때문에 제가 이제 매수를 했던 이유고요. 네, 그래서 오늘의 시가 기준이 2790원 정도 되는데, 어쨌든 여기에 이런 이제 추세를 크게 벗어나지 않으면은 일단은 홀딩을 해볼 생각으로 네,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지수가 좀 밀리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순간순간에도 조금씩 네, 수익률이 좀 빠지고 있네요. 제가 미처 매도를 못하고 지금 현재 영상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네, 저도 추세를 보면서 수익은 최대한 가져갈 수 있도록 네, 해야겠습니다. 자, 이제 두 개 종목 정도가 남았는데요. 일단 나무가라는 종목입니다. 오전에 수급이 되게 좋았었던 종목인데, 나무가라는 종목은 아무래도 이제 품절주로도 이제 알려져 있죠. 제가 그 오전에 아니라 어제 그 멤버십방 분들한테는 제가 관심 종목을 해가지고 네, 이렇게 종목들을 네, 올려드렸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렸던 인선이라든가 그 다음에 나무가 이렇게 있죠. 이제 이 관심 종목 중에서 네, 제가 오전에 이제 매매를 했던 거고요. 추세를 보시면은 네, 분봉상 추세가 보유 종목이 아니라 제가 관심 종목으로 오늘 오전에 매매를 한 겁니다. 자, 박스권 제가 사실 검은색 선 두 개를 꺼놨었고요. 그리고 시초가에서 바로 이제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제가 매수한 시점은 이 박스권 상단에 뚫어주는 이 시점에 있었고, 어제 보면 이제 박스권 구간에 이제 올라갔기 때문에 이 하나의 저항이 반대로 이제 지지로 바뀌는 네, 그런 네, 모습이라 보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서 지금 이제 반등한 후에 횡보하는 추세로 네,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20선은 네, 이렇게 좀 거의 붙어져 있고요. 네, 따라서 이제 거의 긴 추세로 보고 있는 회색선, 네, 120선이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이제 향방이 위아래로 네, 어느 정도 이제 결정이 될 것 같은데, 지수 상태가 또 좋지 않다 보니까 네, 사실상 크게 썩 기대할 수 있는 네, 그런 수익 구간이 이제 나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찌 보면은 네, 손실을 또 줄여야 될 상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현재 제가 매수한 시점은 네, 이런 시점이라는 거, 네, 이 박스권에서도 네, 긴 추세로 봤을 때 박스권에서도 네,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네, 싶은 것 같아요. 자, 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모다이노칩 종목이고요.
네, 모다이노칩이 오늘 변동폭이 좀 제일 큰 종목이 아닌가 싶습니다. 모다이노칩도 이제 비슷한 방식이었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초 위에 조금 밀려주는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다시 큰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시초가를 이제 뚫어주는 모습이 있었고, 이제 시초까지 어느 정도 지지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쯤에서 이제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 이후에 이제 거의 한 2% 정도 올라가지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윗꼬리 만드는 추세가 이제 나올 때 수익권을 이제 수익을 어찌 보면 매도 실현을 했었어야 되는데, 저도 이제 이때 또 다른 일을 하다 보니까 미처 매도를 못하고 지금 이제 여기까지 쭉 끌려져 오고 이제 내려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추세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되면 이제 하방 추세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저점에서 기술적 반등으로 나올 때 그리고 이 시초가 기준으로 해서 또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시초가 부근을 해서 분할 매도해서 마무리를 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5개 종목이라 좀 많게도 보였긴 했는데 제가 오늘 매매했던 종목들 이렇게 말씀드렸었고, 모다이노칩은 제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긴 추세로 봤을 때 이 추세를 벗어나서 이제 시가가 시작했기 때문에 빠진다라고 하면 이런 종목들은 보시면은 이 정도까지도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긴 추세에서 여기서 이제 반등을 아니면 혹은 양봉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도 시나리오 생각해 놓으시고 매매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5개 종목이라서 좀 많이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그래도 이렇게 또 조금이나마 제가 매수했던 시점이라든가 매도했던 타이밍이라든가 한 번씩 영상으로 또 이렇게 계속적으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